어릴 적 우리 집은 늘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다. 아버지는 몸이 약해 오래 일을 하지 못했고 어머니는 다섯 남매를 혼자서 키우느라 지쳐 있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어린 나이에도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내가 해야 한다. 내가 희생하면 우리 가족은 살아갈 수 있어. 그때 나는 열여덟 살이었고 그 결심은 내 인생의 시작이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제게는 큰 힘이 되고 시청자분께서는 복을 받으실 겁니다.
학교를 포기하고 공장에 나가기 시작했다. 새벽 어스름 버스를 타고 먼 거리를 이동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시끄러운 기계 소리와 땀에 젖은 동료들의 얼굴, 온몸을 감싸는 피곤함 속에서도 나는 묵묵히 일을 했다. 번 돈은 동생들의 학비, 집세, 부모님의 약값으로 들어갔다. 친구들이 대학 이야기를 하고 꿈을 이야기할 때 나는 그저 미소로 대신했다. 내 꿈은 이미 오래전에 접혀 있었기 때문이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동생들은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나는 괜찮아. 그 생각으로 하루를 버텼다. 밤마다 피곤함에 몸이 흔들리고 눈꺼풀이 무거워도 부모님과 동생들을 위해 버틸 수밖에 없었다. 나는 이 삶이 내 몫임을 받아들였다. 세월은 무심하게 흘렀다. 둘째는 대기업에 취직했고 셋째는 교사가 되어 안정적인 삶을 살았다. 넷째와 막내도 가정을 꾸리며 부모님 곁을 떠났다. 나는 여전히 부모님 곁에서 집안을 지켰다. 부모님 병원 생활, 약 챙기기, 집안 살림 모든 것이 내 몫이었다. 동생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가끔 들렀을 뿐 나의 수고를 물어보는 사람은 없었다. 속삭임은 언제나 나를 찔렀다.
언니는 왜 아직도 혼자야? 이제 나이도 있는데?
그 말이 아프지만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 선택이었다. 내가 스스로 짊어지기로 한 삶이었다. 어머니는 병을 얻어 오랫동안 투병 생활을 했다. 아버지는 기억이 점점 희미해졌고 몸도 점점 약해졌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부모님 곁을 지키는 것이 내 삶의 일부가 되었고 그것이 나의 몫임을 알았다. 그렇게 몇 년이 더 흘렀다. 부모님은 차례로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동생들은 슬픔에 잠긴 듯 보였지만 눈빛은 곧 현실적인 문제로 향했다. 남겨진 것은 낡은 집 한 채뿐이었다. 둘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집을 팔아서 나누는 게 맞지 않겠어? 우리도 돈이 필요하잖아.
셋째와 넷째, 막내도 당연하다는 듯 집을 나누자고 했다. 나는 가슴이 찢어졌다. 내가 평생 부모님 곁을 지켰는데 너희는 그동안 어디 있었니? 왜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는 거야? 동생들은 냉정하게 말했다.
언니가 부모님 옆에 산 건 자기 선택이잖아. 우리가 시킨 것도 아닌데 왜 이제 와서 불만이야?
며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부모님의 방을 정리했다.
오래된 서랍 속에서 큰딸에게라는 글씨가 보였다. 손이 떨려 봉투를 열자 부모님의 글씨가 나를 맞았다.
사랑하는 우리 큰딸아, 너는 늘 가족을 위해 내 삶을 내어주었구나. 우리는 늘 미안했고 늘 고마웠단다. 이 집은 내가 지켜온 집이다. 이제는 너의 삶을 위해 살아주길 바란다. 사랑한다.
눈물이 주르르 흘렀다. 억울함과 서러움 그리고 부모님의 깊은 사랑이 뒤섞여 가슴을 울렸다. 나는 처음으로 부모님의 마음을 깊이 느꼈다. 며칠 뒤 동생들이 다시 모였다. 이번에도 유산 이야기를 꺼내려는 기색이었다. 나는 조용히 편지를 꺼냈다. 동생들은 놀란 눈빛으로 글자를 따라 읽기 시작했다. 손은 떨리고 얼굴은 굳었다.
우리가 너무 몰랐다. 언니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부모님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둘째가 조용히 말했다. 셋째와 넷째도 고개를 떨구었고 막내는 눈물을 흘리며 다가왔다.
언니, 미안해. 이제야 알게 됐어. 우리만 생각했지. 언니 마음은 헤아리지 못했어.
그날 이후 동생들은 조금씩 달라졌다. 무심했던 마음은 점차 따뜻해졌고 내 선택을 존중했다. 나는 부모님의 뜻을 지켜 집에서 계속 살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마음속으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설계할 수 있었다. 나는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꿈을 다시 떠올렸다. 혼자만의 여행을 계획하고 친구들과 연락을 재개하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다. 부모님이 남긴 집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내 삶의 흔적이자 나를 위한 발판이 되었다. 그 집에서 나는 부모님의 흔적을 느끼며 그동안 쌓인 서러움과 고단함을 하나씩 내려놓았다. 부모님과의 추억, 가족과의 갈등, 동생들을 향한 서운함과 원망까지 모두 내 마음속에서 정리되기 시작했다. 동생들은 이제 자주 찾아왔다. 함께 식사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조금씩 가족다운 따뜻함을 회복했다. 때로는 다툼도 있었지만 나는 그들의 목소리와 선택을 존중했다. 나는 깨달았다. 내 희생은 헛되지 않았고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가치는 결국 드러난다는 것을. 나는 부모님의 편지를 읽을 때 느꼈던 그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는 내 삶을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가기 시작했다. 큰딸로서의 책임을 다하며 동시에 나 자신으로서의 삶도 지키는 법을 배웠다. 나는 자유로웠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느꼈다. 부모님이 남긴 사랑과 나 자신이 만들어온 선택의 흔적이 내 인생을 단단히 지탱하고 있었다. 이제 나는 내 인생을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갈 것이다.